우리 옆에 분들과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세요. 지난 주간 우리는 이 땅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또 비를 내려달라고 간절히 아마 기도했을 것입니다. 긴급 재난 문자가 오고 속보로 전해오는 이 산불의 확산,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곡조를 붙여서 만든 비 준비하시니라고 하는 찬양이 있지요. 이번 주간 한 찬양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계속 나누게 되는데, 이 비 준비하시니 이 찬양을 통해서 주의 뜻을 계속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산 배경이 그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산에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누군가 손을 들고 찬양을 계속하는데 이 비 준비하시니 이 찬양이었어요. 2개월 전에 누군가 만들었는데 어떻게 이것을 알고 이렇게 만들었을까? 그 찬양을 쭉 들으면서 8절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우리 교회에 이 가브리엘 찬양단 단장님이 계시지요. 이분이 이 찬양을 부르면 비가 온다고 했는데 어찌 지난주에는 이 찬양을 안 부르시더라고요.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를 묵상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을 이렇게 읽으면서 엘리야의 심정을 헤아려 보았습니다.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얼굴을 무릎 사이에 파묻고 땅에 꿇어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사환에게 계속해서 가보라, 7번까지 계속 가보라고 명령을 하지요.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납니다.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고 큰 비가 내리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다행히도 며칠 전 소량의 비였지만 그 비가 참 단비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산불이 마무리되어져 갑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안에는 또 다른 고통과 아픔을 가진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어제 발인을 했지요. 지난 수요일에 경북 의성에서 헬기를 타고 산불을 진화하다가 추락해서 순직한 분이 있습니다. 조종사이신데 이분은 교회의 장로님이셨습니다. 온 유족들과 성도들이 장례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나중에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라고 말하면서 오열하는 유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간 유단에도 소식들이 계속 전해져 왔습니다. 안동에서 목회하고 있는 동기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어떠냐라고 하니 불이 비오듯 내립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새벽 기도회를 하던 중에 불기둥이 교회로 떨어져서 교회가 전소되었습니다. 사택이 전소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아픔과 고통을 가진 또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오늘 예배 처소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성도들이 어떠한 마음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아픔과 고통들이 속히 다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장로님 기도하셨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어수선합니다. 서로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양보하려 하지 않습니다. 배려하지 않습니다. 서로가 격양되어진 모습으로 바라봅니다. 이 나라를 회복시킬 수 있는 분 누구이십니까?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야 될 사람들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이 나라는 바뀌어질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이 대한민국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던 하나님이 오늘 이 대한민국을 다시 회복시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회복시키시고 또 그분의 위대함을 나타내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전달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또 우리가 겪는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위대함을 고백하는 삶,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임을 믿고 고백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또 할렐루야로 끝을 맺습니다. 할렐루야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뜻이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성도에게 중요한 역할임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회복되어질 수 있는 것, 찬양이 다시 회복되어지면 그 모든 삶의 자리가 다시 세워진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찬양은 선한 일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찬송이 아름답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는 찬양, 찬송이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 앞에 기쁜 일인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찬양을 할 때에 어떻습니까? 그것이 아름답고 마땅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지요. 왜 그러합니까? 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에 흩어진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3절에 상심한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지요. 그리고 6절에 보시게 되면 겸손한 자들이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을 다른 번역으로 보면 비천한 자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즉 무엇입니까? 낮고 보잘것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견고하게, 튼튼하게, 다시 변하지 않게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세워주신다, 붙드신다. 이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상처를 많이 입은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예루살렘 이 당시에 어떤 곳입니까? 그곳에 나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던 곳입니다. 그곳에 가면 하나님과 함께 즐겁게 사는 것이 행복이 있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이 다 무너져 내렸어요. 그리고 백성들은 온 세상에 뿔뿔이 다 흩어져서 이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어쩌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들이 상심하게 된 것입니다. 낙심하게 된 마음이 상하여져서 큰 상처를 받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묘사하고 있는데 세 가지 단어로 말씀합니다. 고치시며 싸매시고 붙드신다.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고 겸손한 자들을 다시 세워서 붙드신다. 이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치유하시고 어떻게 그들을 회복하시고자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끝까지 찬양하는 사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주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성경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데 참 위대하신 분이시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다. 그리고 그의 지혜가 무궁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능력이 있는 분이시지요. 그리고 우리를 누구보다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리고 계셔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돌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본문 10절에서 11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일어날 힘도 없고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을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힘센 말을 기뻐하시지 아니하시고 잘 달리는 용사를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예루살렘 성이 다시 쌓아질 것이다. 약속을 하셨지만 결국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발이 빠르다 할지라도 억세다 할지라도 자신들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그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어떻게 가능한지를 말씀해 주는 것인데요. 자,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말, 이 말은 동물 말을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대개 자가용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그 차를 선택할 때 여러 분들이 있지만 여러분 마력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씁니다. 그 마력이 뭡니까? 말의 힘입니다.
말 한 마리가 움직일 수 있는, 이끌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말하지요. 끌어갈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그만큼 말이 힘이 셉니다. 그런데 그 힘센 말이 예루살렘 성을 다 무너져버린 그 예루살렘 성을 다시 수축할 수 있겠느냐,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힘이 세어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세울 수 있느냐? 사람의 다리가 아무리 억세고 힘이 있고 빠르다 해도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다니면서 다 끌고 올 수 있느냐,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이 하늘에 구름을 띄우시고 그 구름에서 비가 내리게 하시고 그래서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고 나무가 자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 동물들이 먹을 것을 얻고 까마귀 새끼가 먹을 것을 얻는다. 그것을 말씀하죠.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이 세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비를 준비하신다. 이 비를 준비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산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말처럼 힘이 세니까, 내가 사람들 중에 다리의 힘이 가장 강하고 억세니까 이것쯤이야 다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사람, 그들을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사천읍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힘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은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야 합니다. 사천읍교회에 상처받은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고치시고 싸매어 주시고 다시 붙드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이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 모든 삶을 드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다시 세워지는 대한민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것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한 하나님의 위대함이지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 자연의 섭리, 자연의 질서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늘의 별을 세시고 바람과 비를 다스리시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 즉 모든 자연의 질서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번 주간 그것을 보지 않았어요. 헬기를 띄우고 아무리 노력해도 불은 계속 번져가요. 그런데 그 소량의 비지만 그 소량의 비가 내림을 통해서 불이 더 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만 기도했을까요? 대한민국의 그 아픔을 겪고 있는 수많은 성도들이 그 불길 앞에서 얼마나 눈물로 기도했겠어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여러분, 자연의 질서, 모든 섭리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이 편안하고 든든한 상태입니까? 아니지요. 어떻습니까? 다 금이 갔어요. 뿔뿔이 다 흩어져 버렸어요. 성, 성전, 그들의 집 다 무너져 버렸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 불타버렸습니다. 그때에 여호와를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러분, 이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 21장을 보게 되면 오늘날의 교회를 일컬어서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새 예루살렘 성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천읍교회가 새 예루살렘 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오면 살아야 돼요. 여기 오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여기 오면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돼요. 그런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교회 무엇입니까? 지금의 한국 교회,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정말 튼튼합니까? 완전합니까? 우리 스스로가 한번 기도해보고 답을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백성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은 지금 뭡니까? 다 무너져 버렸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가운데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성경은 말합니까? 2절에 다시 세우신다. 이것을 말씀하죠.
그리고 3절에 또 뭘 얘기합니까? 고치시며 싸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 무너져 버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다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신대요. 다 흩어져 버렸는데 그 흩어진 사람들을 다 다시 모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쳐주시고 싸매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4절 말씀에 뭘 얘기하죠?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갑자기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별들의 수를 세시고 또 그 이름을 부른다라고 말씀하실까? 여기에서 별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하면 누구의 자손, 누구의 후손들입니까? 아브라함의 자손, 후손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아브람이었을 때 창세기 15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를 찾아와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 무별을 셀 수 있느냐? 이렇게 한번 물어봐요. 여러분 같으면 하늘의 별을 보고 별 하나, 별 두 개, 별 세 개 이렇게 셀 수 있겠습니까? 10개 이상 저는 못 셀 것 같아요. 다시 또 셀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슨 약속을 주셔요? 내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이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 모든 별들의 수요를 다 세신다라고 말씀해요. 이건 뭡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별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별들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에 보면 가난한 교인이 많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을 놓쳐버렸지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방황하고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것들로 살아갑니다. 그들의 영혼이 피폐해 있어요. 영혼의 상처가 있습니다. 낙심하고 낙담한 사람들이 이 땅에 수도 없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 축복은 결국 뭘까요? 다 돌아오게 할 것이다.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천읍교회 상처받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낙심하고 낙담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이 다시 주님의 은혜를 받고 고치시고 싸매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성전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내가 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시 다 불러서 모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멀어졌던 사람, 뿔뿔이 흩어졌던 사람, 방황하는 사람, 마음에 큰 낙심, 낙방, 때로는 상처가 있는 사람, 그것을 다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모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사천읍 교회에 또 우리 대한민국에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12절부터 왜 하나님을 또 찬양하라고 합니까? 다시 돌아와서 회복되어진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그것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13절에 보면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거 무슨 의미예요? 원래 예루살렘 성은 견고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 무너져 버렸지요. 성문도 없어요. 적들이 마음대로 짓밟고 다니는 땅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셔요? 다시 세워가지고 성문도 달고 거기에 문빗장도 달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 무너진 것 같으나 하나님이 다시 세우시면, 하나님이 다시 보호하시면 그건 이루어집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지요. 왜 자녀들에게 복을 주었습니까? 오늘 찬양대가 이 자녀에게라고 하는 제목으로 찬양을 했는데요. 찬양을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에 어떤 감동이 있었습니까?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아요. 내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죠. 내 자녀가 형통하기를 원하죠. 무엇보다 내 자녀가 하나님 안에서 복받기를 원하는 거 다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제목이 뭐예요? 찬양대가 찬양의 입술로 고백했잖아요. 뭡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자녀들이 복받게 하는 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 내 자녀들을 다 불러 모아주시되 내 후손들이 이 경내 안에서 평안하게 살게 하시고 정말 아름다운 밀로 배부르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기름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 얘기하는 이 아름다운 밀, 그냥 대충 적당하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게 아니에요. 최상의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먹이시고 입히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러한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회복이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 속에 좋은 일들이 넘쳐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날 때는 기근과 흉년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윤택해지고 평화로워지고 풍요로워질 것이다. 이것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럴 때 15절 말씀에 뭘 얘기합니까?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무너지고 망하고 흩어져 있던 백성들, 그들을 또 표현하는데 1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고난, 고통, 때론 여러분들과 제가 견뎌내야 하지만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로는 그것을 허락하실 때도 있습니다. 추운 겨울을 의미하는 겁니다. 눈도 오고 우박도 떨어지고 서리도 있고 너무 추워요. 이걸 뭘 표현하는 겁니까? 망하고 포로되고 다 흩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럴 때 18절에 뭘 얘기합니까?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 즉 물이 흐른다라고 말씀합니다. 따뜻한 물이 흐르게 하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다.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말씀으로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이루어질 때, 말씀대로 순종할 때, 말씀대로 고백했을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그걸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19절과 20절에 뭘 말씀합니까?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민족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말씀의 능력을 실제로 믿으세요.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신다. 하나님이 다시 세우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튼튼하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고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세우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적당하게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갈 길을 다 알고 가르쳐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백성을 불러 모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주님을 높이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인도함을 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상심한 자들이 있다면 고치시고 싸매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끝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들이 겸손한 자들이 되십시오. 악한 자들이 형통하다고 부러워하지도 말고 거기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이 다 땅에 엎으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사천읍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졌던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고치시고 싸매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상심한 자들이 있습니까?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특별히 이 나라의 산불로 인해서 힘든 자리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 여러 가지 혼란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정말 주의 말씀대로 주의 능력대로 다시 일어서고 다시 세워지는 대한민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